40문. 하나님은 사람에게 복종의 규칙으로 처음에 무엇을 나타내셨습니까? 답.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종하도록 처음 나타내셨던 규칙은 도덕법이었습니다. 해설입니다. 이제 율법의 세 가지 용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율법과 율법주의가 다르고 율법이 도덕법, 의식법, 시민법으로 구분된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율법의 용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율법의 용도까지 알아야 성경에 등장하는 율법 관련 논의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첫 번째는 세속적 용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악을 억제하고 선을 권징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죄에 따른 벌과 환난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순종에 따른 복이 무엇인지 보여줌으로써 악을 억제하고 선을 장려합니다. 율법은 이런 기능을 통하여 사회 및 국가의 도덕과 윤리와 질서가 올바로 작동되게 합니다. 이런 측면을 율법의 세속적 용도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용도는 신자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일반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법과 제도와 윤리를 통하여 악이 어느 수준을 넘지 않도록 통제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몽학 선생의 용도입니다. 몽학 선생은 어린아이의 공부를 가르치는 선생을 뜻합니다. 고대 그리스에는 귀족의 자녀가 67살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시중을 들며 교양을 가르치고 학교에 데려다주는 노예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노예가 몽학 선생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귀족이 자녀를 몽학 선생에게 맡긴 것은 영구적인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에 국한된 것이었습니다. 그 자녀는 몽학 선생의 도움을 받아 성숙한 성인이 되어 부모의 가업을 이어받고 정치, 경제, 군사 분야에서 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원래 목적은 잊고 계속 몽학 선생의 가르침에만 머물려고 한다면 큰 낭패입니다.
신자는 율법을 통해 죄의 의미와 인간의 한계를 깨닫습니다. 사람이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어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율법은 몽학 선생처럼 신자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합니다. 몽학 선생이 귀족의 자녀를 성숙한 어른으로 성장시키듯 율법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합니다. 귀족의 자녀가 몽학 선생의 가르침을 넘어 성인의 역할에 관심을 가져야 하듯이 신자는 율법이 말하는 바를 지키되 여기에 문자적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더 온전히 알아가는 신앙의 성숙을 추구해야 합니다. 소요리 문답은 율법을 다룰 때 도덕법의 대표격인 10계명을 41문에서 81문까지 먼저 다룹니다. 그리고 그 후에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까? 라고 82문에서 묻습니다. 이로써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음을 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필요하다고 말하려는 것입니다. 이는 율법의 두 번째 용도를 염두에 둔 구성입니다. 세 번째는 규범으로서의 용도입니다. 율법은 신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신자들은 삶의 다양한 상황 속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 알기 위해 율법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세상에 갓 태어난 아기를 처음 만날 때의 기분을 아십니까? 저는 우리 다섯 아이가 태어날 때마다 새로운 생명체가 이 세상에 홀연히 나타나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 모습을 보며 가슴 깊이 감동하곤 했습니다. 한 신자의 탄생에도 분명히 이러한 감동이 있습니다. 강팍하게 고집을 부리며 기독교를 반대하고 신자를 박해하던 사람이 교회에 나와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모습은 그를 위해 기도해온 주변 사람들과 교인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시간이 흘러도 성장하지 않고 계속해서 젖을 찾으며 유치한 행동만 한다면 어떨까요? 너무나 안타깝지 않을까요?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을 가진 이후에는 젖만 먹는 수준을 넘어서서 지각을 사용해 선악을 분별하는 어른으로 성장해 가야 합니다.
한국교회는 그간 율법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깨닫는 측면은 많이 강조해왔지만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신앙의 성숙에 대해서는 자주 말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119편 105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발걸음을 비추는 등으로서 또 나아가야 할 방향을 잡아주는 빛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결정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율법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이 배어 있어서 그 뜻이 드러납니다. 구원받은 신자라면 율법을 하나님의 영원한 도덕법으로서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또한 율법을 성숙한 신자로 자라가는 용도로 사용하여 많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신자는 믿음, 복, 아멘, 할렐루야와 같은 단순한 종교적 용어들만이 아니라 간단치 않은 삶의 여러 복잡함과 신비함을 담아내는 다양한 어휘들과 문장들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지각을 사용하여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을 입체적으로 꿰뚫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성숙할수록 인간과 사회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 깊어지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다양한 국면들에 대한 성경적 견해가 성숙해 가야 합니다. 이런 용도를 율법의 세 번째 용도 혹은 율법의 제3의 용도라고 합니다. 정통 신학은 이 세 번째 용도를 더욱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도덕법인 율법이 신자들의 삶을 이끄는 등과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국 교회에서 성화의 중요성이 약화된 상황을 고려한다면 율법의 세 번째 용도가 더욱 강조되어야 할 듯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도덕법을 복종의 규칙으로서 적극적으로 활용해야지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받은 신자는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단편적 명제에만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신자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을 생각하고 행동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두어야 합니다. 자신의 무지와 혈기를 하나님의 영원한 도덕법으로 극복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